여덟 살 차이인 우리 남매가 각각 이십, 삼십 대 중후반에 이르러 직장도 잡고 오빠는 이제 막 결혼을 했을 때였어요. 그때 기사 한 줄 잠깐 나고 사라졌던 허망한 교통사고가 그 주인공이 우리 엄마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당시 엄청난 충격을 받았던 저와 오빠 그리고 아빠는 한 걸음에 달려갔어요. 순식간에 물살을 타고 진행되는 장례까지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당시 부모님은 우리 동네에서 나름 인지도가 있고 사람들이 꽤나 드나드는 마트를 운영하고 계셨는데요. 그때 거래처들이나 얼굴이 익숙한 고객분들 등 여러 가지로 많이 인연이 닿은 분들이 장례식에 와주셨어요. 저 역시 계속 한 동네 토박이로 자라왔던지라 건너 건너 아는 사람들도 많이 왔었고요. 그렇다고는 해도 결혼한 오빠와 달리 전 혼자였기에 힘겹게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장례를 같이 돕고 있었답니다. 그러던 중 중학교 때 이후 전혀 소식을 몰랐던 한 남자 동창아이를 우연히 만나게 된 거예요. 초중학교 동창이었던 데다가 엄마들끼리도 안면이 있었던 애였는데요. 어렴풋이 기억을 떠올려 보니 당시 같이 삼겹살집이나 갈비집을 몇 번 갔던 것도 생각나더라고요. 이 친구의 엄마는 매우 호탕하신 성격이시고 몇 번 저희 집에 반찬도 갖다 주시곤 했었답니다. 그런데 막상 또래인 우리끼리는 그렇게 친하지는 않았어요. 둘 다 낯을 가리는 성격인데다가 그때는 딱히 이성한테 관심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상황이 상황이고 둘 다 성장해서 어엿하게 직장인으로 서로 얼굴을 보게 되니까 약간 기분이 남달랐어요. 저도 이전 남친과 헤어진 지 꽤 오래되었고 쭉 애인 없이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우연히 한번 마주친 이후 묘하게 친구들끼리도 한 번 더 연락이 닿아 같이 밥을 먹기로 했었어요. 이후로 의도치 않게 동선이 맞으면서 지하철에서 이 남자애를 계속 마주치게 되었답니다. 한 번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기 가영아, 엄마가 그날 너 보니 많이 말랐다면서 안쓰럽다고 밥 좀 먹이고 싶으시대. 너만 괜찮으면 우리 집에 가서 한번 저녁 먹지 않을래? 생각해보면 저도 참 그때 정이 고팠던 때였나 봐요. 괜히 못 이기는 척 따라가서 밥 한 끼 얻어먹고 저를 다정스레 봐주는 사람의 눈길에 위로를 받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식사도 하고 여러모로 따뜻함을 누리고 왔었답니다. 나에게는 애틋한 우리 엄마의 옛날 기억을 조금씩 추억해 주시기도 하고 어릴 적과는 달리 무척 남자답게 성장한 이 친구의 친절까지 여러모로 저를 두근거리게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의 인연이란 참 묘한 것 같아요. 그렇게 엮이려면 엮일 수도 있는 것이더라고요. 저희 아빠도 그런 흐름을 눈치채셨는지 딱히 싫어하는 반응은 아니셨어요. 저번에 보니까 민철이 아주 보기 좋게 잘 컸더라. 키도 크고 어깨도 떡 벌어져서는 신랑감으로 딱이야. 아빠는 이제 너까지 시집 보내면 더 바랄 게 없지. 이윽고 결혼 얘기가 본격적으로 성사되어 양가의 이야기는 순조롭게 흘러갔답니다. 상견례 날짜를 잡고 당일이 되었을 때 우리 쪽 식구는 저희 아빠와 오빠, 저 이렇게 세 사람과 고모가 함께 나갔어요. 아무래도 여자 어른이 집에 없다는 게 마음에 걸리셨는지 고모가 자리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여러모로 이렇게 불편한 저의 마음을 잘 아는 듯 예비 시어머니는 무척 따뜻하고 다정하게 우리를 맞아주셨어요. 이날 하셨던 말씀도 얼마나 우리를 배려해 주셨는지 듣는 내내 고모와 아빠 모두 표정에 웃음이 끊이지 않았거든요. 가영이야 뭐 어릴 때부터 잘하는 거 다 봐왔잖아요. 그 집 엄마랑도 저는 좋은 관계였고 너무 잘 지냈어요. 그런데 며느리감으로 더 따지고 자시고 할 게 뭐가 더 있겠어요? 가영이 너는 그냥 나를 엄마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민철이랑 행복하게 잘 살 생각만 해. 나도 우리 가영이를 내 딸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아주 잘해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몇 번이나 제 볼을 쓰다듬어 주시기도 하고 사랑스레 바라봐 주시니 왠지 모를 울컥함이 마구 올라오더라고요. 마치 이건 꼭 우리 엄마가 나를 위해 준비해준 선물이 아닐까 싶어 가슴이 저릿저릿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이후로 순조롭게 결혼 준비는 이어지게 되었는데 그 과정 중에도 가족들의 사랑을 많이 느끼게 되었답니다. 예전부터 나이 터울이 많아 공감대는 없었지만 누구보다 저를 예뻐했던 오빠는 본인도 결혼 생활하느라 여의치 않은데 제 혼수까지 꼼꼼하게 챙겨주었거든요. 새언니랑 둘이 열심히 골라가며 세심하게 봐줘서 감동 그 자체였어요.
우리 가영이는 정말 부족한 거 하나 없이 뭐 하나 빈틈없이 꽉꽉 채워서 시집 보낼 거야. 엄마가 계셨으면 그렇게 하셨을 테니까. 그리고 나도 엄마가 그렇게 챙겨주셨으니 내가 그 역할을 대신해야지. 이처럼 모든 이들의 축복 속에 결혼을 했고 저는 신혼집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며 바쁜 나날들을 보내게 되었답니다. 그런 와중에 우리 친정에는 제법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많은 직원들 안에서 홀로 일하시는 아빠가 걱정되었던 건지 오빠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러더니 마트로 빠르게 들어와서는 곧장 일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저도 많은 걱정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기강을 잘 잡게 되었답니다. 눈치도 빠르고 일머리도 좋은 편인 오빠와 본래 돈 계산 꼼꼼히 잘하고 야무진 새언니가 끼어드니 마트는 점점 안정기에서 상승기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사실 저도 합류해서 도울까 했지만 저 역시 작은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었거든요. 나이 많은 사장님께서 저를 무척 예뻐해 주셨기에 솔직히 그만두기 좀 아쉽기도 했었어요. 그런 관계로 전 결혼 후에도 이 직장을 쭉 다니면서 임신 준비를 해왔는데 생각보다 아기 천사가 그리 쉽게 찾아오진 않더라고요. 내심 약간은 초조하던 차에 제가 너무 인생에 대해서 방심하고 있었던 걸까요? 생각지도 않던 부분에서 갑자기 당혹스러운 소식이 찾아오게 되었어요. 친정아빠가 고향으로 내려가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때 제가 보기엔 친정오빠랑 올케 언니가 일하랴 친정아빠 돌보랴 너무 바빠 보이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마음에 걸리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뒤 가족회의를 했는데 아빠 말 맞다나 오빠와 새언니가 언제까지나 아빠를 지켜보고 있기도 쉽지 않았고 매일같이 홀로 집에 계시도록 하기에는 너무 안타깝게 느껴졌거든요. 결국엔 친척 어른들끼리 합의가 되어 수년 전에 혼자 되어 살고 계신 작은 아빠를 따라 지방으로 내려가셨답니다. 급격스러운 변화가 친정에 일어난 덕에 저는 그 흐름을 따라가랴 신혼생활을 이어가랴 정신이 없었어요.
그런 와중에도 오빠는 너무나 멋지고 대견스럽게도 마트를 점점 체계적으로 살려나가고 있었답니다. 제법 깐깐한 이 지역 맘카페 엄마들 사이에서도 평을 좋게 얻은 데다가 이십사 시간 운영까지 확장하게 되었어요. 장사는 더욱 잘 되고 밤낮으로 사람이 들끓게 되었답니다. 오빠가 이처럼 부모님의 터전을 물려받아서 확장을 잘 해나가는 걸 보니 저도 절로 뿌듯할 수밖에요. 직접적인 힘이 되진 못했지만 열심히 해나가는 오빠네 부부를 보며 그저 감사할 따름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 생활로 돌아와서 이쪽에 집중을 하던 중에 어딘가 좀 이상하게 흘러간다는 느낌을 돌연 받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기분 탓인가 했는데 이전에는 안 그랬던 일이 최근에는 빈번하게 일어나고 그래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이건 다름 아닌 저희 시어머니 얘기랍니다. 사실 결혼하고 난 뒤 몇 번씩 서로 오가면서 왕래가 있기도 했지만 당시 우리 친정이 너무 정신없고 바쁜 중이라 관련된 얘기를 할 일은 없었어요. 어머니도 딱히 우리 집에 대해서 얘기하신 적도 없고 그냥 우리 부부 잘 사냐, 뭐 먹고 사냐 정도만 물어보셨죠. 그래, 민철이랑 가영이 요즘 뭐 먹고 사니? 아무리 바빠도 니네들 잘 챙겨 먹고 살아야 돼. 요즘은 암만 그렇게 부부가 맞벌이하는 시대라지만 먹을 거 허술하게 해놓고 살면 안 된다니까. 이런 잔소리를 슬그머니 하시긴 했지만 뭐 시어머니가 되셨으니 어쩔 수 없나 보다 하고 넘겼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번뜩 이상하게 느껴지는 현상이 있었는데요. 언제부턴가 어머니가 저희 오빠네 마트를 수시로 드나드는 것처럼 느껴졌다는 거예요. 어쩌다가 시댁에 갔을 때 저에게 물어보는 화제 속 얘기에서 낌새를 눈치챈 적도 있었고요. 오빠 역시 가끔 저한테 뭔가 말하다가 사돈 다녀가셨다고 말한 적이 있거든요. 사실 이게 문제가 될 일은 아닌데 우리 어머니로 말할 것 같으면 매번 사돈 관계에 대한 본인 가치관을 들먹이시던 분이에요. 사돈이 되었으면 가급적 자주 안 보는 게 서로 좋은 거라더라. 서로 아들, 딸 맡겨두고 이러쿵 저러쿵 좋은 말 나올 게 없다고 하대. 뭐 나는 그런 시어머니는 아니니까 상관없지만 그런 부분은 남의 말 들어서 나쁠 게 없거든. 이러면서 굳이 강조하셨던 분이 왜 자주 마트를 드나드나 싶어 약간은 궁금했었어요.
헌데 참 묘하게도 제가 원래 아는 분이 맞나 싶게 어머니는 저한테 노골적으로 마트 수익과 관련된 것들을 묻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 아예 회사에 있는 저에게 전화를 해서 물어보시는데 좀 놀랐지 뭐예요. 예, 가영아. 니네 오빠 마트 보니까 손님이 많고 수시로 배송차들이 와서 물건 내리고 싫더라. 그럼 대충 하루 수입이 얼마나 되는 거냐? 일하는 직원들도 세어보니 몇몇 되던데 이십사 시간 돌리는 밤 직원까지 전부 한 이삼십 명 되는 거야? 아닌가? 그보다 더 넘는 건가? 너는 아는 거 없어? 이러면서 너무 개인적인 부분까지 다 꼬치꼬치 캐물으시더라고요. 어른이 물어보시니 대강 대답은 해드리면서도 묘하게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서 대체 왜 이 부분에 대해 관심을 가지시는지 궁금증이 풀리게 되었답니다. 시댁에 서둘러 가고 있던 날이었어요. 시간에 맞게 도착해서 서둘러 들어가려 하는데 아파트 주차장에 익숙한 차가 한 대 보이길래 자세히 보니 바로 오빠네 마트 배송 트럭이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인지만 하고 들어가려는데 트럭 앞에 배송기사님이 전화로 엄청나게 툴툴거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저렇게 화낼 만한 일이 뭐가 있나, 오빠네 마트에 뭐 안 좋은 일이라도 있나 싶어 가까이 가서 보게 되었는데요. 이때 배송기사님이 하시는 말을 듣고 너무 기가 막혀서 입을 다물 수가 없었어요. 딱 듣기에 너무 익숙한 우리 시댁 주소인 구백이 호를 언급하시면서 누군가에게 잔뜩 불평하고 계셨거든요. 아니, 솔직히 좀 웃기지 않아? 지들이 사돈이지. 나랑 뭔 상관이야? 나까지 저렇게 부려먹으려고 하니까 짜증이 안 나겠냐고. 자기 입장에선 우리 사장이 사돈 총각 아니야? 그런데 맨날 공짜로 물건 다 쓸어가는 데다가 배송까지 다 해달라고 하고 심지어 어떤 날은 쓰레기도 갖고 버려달라더라. 하여간 정신없는 노인네야 진짜. 세상에, 제 귀로 듣고도 믿기지가 않아서 멍하니 한참을 그냥 서 있었어요.
적어도 이 통화 내용의 문맥상 제가 파악한 건 어머니가 우리 마트에 가서 물건값도 안 내고 그냥 대충 가져가 버리고 금액에 맞지 않게 무리하게 공짜 배송까지 시켜서 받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이런 상황을 듣고 나니 너무 혼란스럽고 참을 수가 없어 곧장 올라가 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어머니에게 따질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 와중에 더 믿을 수 없던 건 어머니의 반응이었답니다. 얘, 너 뭐 그렇게 말을 서운하게 하냐? 공짜로 가져가. 누가 보면 내가 뭐 사돈네 가서 털어먹고 사는 거진 줄 알겠다. 네 눈으로 봐라. 이게 우리가 뭘 얼마나 가져갔단 건지. 이거 다 사돈 총각이 한 사코 그냥 가져가라고 줬던 거야. 고추장이며 계란이며 우유며 뭐 이런 거 팩 몇 개 그냥 자꾸 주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아온 거야. 우리가 뭐 죽을 죄를 졌냐? 이러면서 외려 저한테 버릇없다는 식으로 마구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전 참기 힘들어 같이 받아쳤고요. 어머니, 그럼 왜 공짜로 다 실어달라고 하신 거예요? 오빠네 마트는 제가 알기로 삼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인데 그럼 구매도 안 하신 건데 여기까지 갖다 달라 하신 거잖아요. 이러나 저러나 저희 오빠가 곤란한 상황을 맞는데 왜 자꾸 아니라고 하세요? 제가 따박따박 받아치니 어머니는 점점 얼굴이 시뻘개져서는 계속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더군요. 야, 내가 갖다 달라 안 했어. 네 오빠가 그 기상가 뭔가 하면서 실어다 주라 한 거야. 너 이제 보니까 나를 뭐 거지라도 되는 줄 아나 보다. 언제부터 이렇게 바른 말을 해댔어? 아주 지 친정일이라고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드네. 결국 상황은 너무 어이없게도 제대로 된 변명이 아닌 그저 어거지로 악만 실컷 써대는 모양으로 얘기가 끝나버렸어요. 그대로 저는 그냥 벌떡 일어나서 나왔고 나오는 길 오빠한테 전화했지만 영 시원찮은 거 있죠. 계속 어버버 하면서 말을 돌리고 자꾸 바쁘다면서 끊으려고 하기에 어쩔 수 없이 새언니에게 전화를 해봤답니다. 본래 저희 새언니는 비교적 저한테 속내를 잘 털어놓고 의논하는 편이라 믿고 물어본 건데 역시나 언니와의 통화에서 많은 내용들을 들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머리가 지끈거릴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답니다.
저기 사실 나도 좀 속상했지만 아가씨 입장 생각해서 말 안 하고 참았는데 말이에요. 사돈어른이 초반부터 할인해달라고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셨거든요. 잔돈이 없다는 둥 이상한 핑계를 대기도 하고 자꾸 나 누군지 모르냐면서 마트 직원들한테 마구 우겨대시니 다들 피곤해하는 중이었어요. 결국 저는 내내 아픈 머리를 안고 뒹굴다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그 길로 남편에게 따졌어요. 하지만 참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더군요. 왜냐면 남편의 반응이 너무 황당하고 기막혔기 때문이에요. 엄마가 뭐 별뜻 있어서 그랬겠냐며 형님이 이래저래 챙겨주셨을 거고 그러다 보니 그런 상황이 생긴 것 같다. 너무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다며 되려 나를 예민한 사람 취급하더라고요. 이날 우리는 대판 싸우고 당분간 냉전 상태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한동안 머리를 좀 식히고 싶었지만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았던 게 남편이 이 모든 얘기를 자기 엄마한테 했던 모양이에요. 어머니는 우리 부부가 이 문제로 싸웠으며 본인이 마트에서 하고 다닌 행위를 제가 정확히 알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하여간에 엄마 없는 것 불쌍히 여겨서 걷어들었더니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 거두는 거 아니랬어. 저렇게 눈에 쌍심 지켜고 발등 찍을 줄 누가 알았겠냐고. 하지만 이런 말과 모양새를 듣고 그냥 참을 저도 아니었어요. 이후로 몇 번 집에 자주 오시는 걸 안 열어주고 못 오게 했는데요. 어머니도 오기가 생겼는지 평일과 주말 할 것 없이 계속 시댁에 오라고 징하게 호출을 해대더군요. 저는 그 이후로 절대 시댁에 가지 않았어요. 조금의 인정도 미안해하고 민망해함도 없이 되려 자기 딴에는 창피하다고 더 열내고 괴롭혀대는 모습이 얼척없더군요. 점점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억울했고 이때 묘하게 자기 엄마 편을 드는 남편을 보니 더 황망하게 느껴졌어요. 이후론 아예 어머니 전화를 노골적으로 안 받고 돌려버렸답니다. 그날 이후로 시댁과는 완전히 틀어져 버린 거죠. 연락도 받지 않고 연락할 일도 없었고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사까지 고민할 정도로 이제 그 근처에서 지내지 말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친정아빠 계신 곳으로 옮겨갈까, 확 지방으로 내려가 버릴까 생각까지 하게 되었는데, 그리고는 얼마 뒤.